예, 안녕하세요. 대박땅꾼입니다. 제가 오늘 당진의 8천만 원대 땅 두 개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땅은 요 땅이고요. 338평에 8천 후반대고, 그리고 요것도 최근에 도로가 넓혀졌고요. 240평에 8천. 둘 다 첫 번째 땅은 평당 20만원대, 두 번째 땅은 평당 30만원대. 둘 다 계획관리, 둘 다 전답입니다. 그래서 둘 다 땅이 좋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땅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땅 아주 이쁘죠? 지금 이렇게 도로에 잘 물려 있고요. 이 땅은 전이기 때문에 도로보다 이렇게 언덕져 있습니다. 지금 펜스 쳐놨죠. 펜스 쳐놨, 관리가 잘 되는 땅이고요. 이렇게 현재 전으로서 쓰이는 땅입니다. 300평이 넘는 큰 땅입니다. 이 땅 하나만 갖고 있으면 300평이 넘기 때문에 농지증 당연히 나오고, 이 땅으로 나중에 농지연금 받을 수 있는 농업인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땅은 300평이 넘어야 됩니다. 이 땅은 바로 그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땅입니다. 주변에 이 땅 바로 옆에 이렇게 집들도 관리가 최근에 지은 집, 나무 이쁘네요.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위치를 보여드리면 바로 위에 석문산업단지, 국가산업단지가 이렇게 배후에 있기 때문에 여기 계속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뿐만 아니고 상가주택들도 보시면 이렇게 상가주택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는 바로 360만 평 개발지고요. 바로 이 땅 바로 앞에 이렇게 배후 주거지고, 이 위에는 여기 호서대학교도 있고, 여기에 최근에 LG화학이 최근에 들어왔고요. 지금 계속 기업들이 지금 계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기업들이 들어서는 곳이기 때문에 인구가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많이 입주를 했죠. 지금 이렇게 코너 자리 입주를 많이 했고요. 최근에 골프장도 들어왔고, 바로 바닷가도 바로 앞이고요. 바다도 서해 바다가 있고, 상당히 위치가 좋습니다. 위치가 좋고, 바로 이 노란 도로가 제가 항상 강조하는 615번 도로라는 도로인데요. 615번 도로는 중요한 게 바로 석문에서부터 쭉 가서 여기가 이제 당진 시내입니다. 시내를 거쳐서 쭉 내려가서 이 노란 도로 타고 쭉 내려가면은 바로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합덕역이 나옵니다. 합덕역. 그래서 당진의 남북을 연결하는 주요 국도기 때문에, 이 주요 지방도기 때문에 이 615번 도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땅 첫 번째 땅, 땅 모양 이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빼먹을 뻔했네요. 바로 여기 동그라미 쳐놓은 이유는 여기에 바로 석문역이라고 들어옵니다. 석문역이 뭐냐? 바로 이 뉴스가 바로 2025년 5월자 뉴스입니다. 며칠 안 됐죠. 합덕역에서 31km, 이 노란 빨간 선 보이시죠? 합덕역이 여기고요. 쭉 올라가서 성산역, 석문역이 청신호, 지금 기획재정부 예타 조사 대상 사업 선정, 국가산업 대동맥 기대감, 이렇게 최근에 뉴스화 됐습니다. 그래서 이 땅 바로 근처에 이렇게 전철도 합덕 석문역이 또 들어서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요 배후 주거지까지는 키로수가 뭐 1km도 안, 1.5km밖에 안 떨어져 있고요. 석문역까지는 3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가 좋고요. 그래서 이 615번 도로 인근에 있는 땅, 이 평당 지금 26만 원짜리 계획관리 지역, 평수도 아주 크고 300평이 넘어가고, 그래서 뭐 집을 짓거나 나중에 여러 가지 활용하는 용도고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땅이었고요. 이제 두 번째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땅은 240평이 좀 넘고 이거는 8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아깝게 평수가 좀 크기 때문에 8,900이었고 지금 이 땅은 8천만 원입니다. 대신 평수가 좀 작죠. 아까 거보다. 이건 그래도 240평이고 이 땅이 좋은 게 구거가 넓습니다. 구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땅 모양이 괜찮습니다. 이 땅도 보시면 지금 요 땅, 요 땅. 지금은 관리가 어느 되기 때문에 지금 풀이 <laughs> 중간에 여기만 색깔이 다르네요. <laughs> 요 땅만 다른데 땅이 지금 도로가 이쪽에도 접해 있고 여기 집이 있죠. 여기 집이 있고 여기가 이 땅이 좋은 게 여기를 다 메꿔 가지고 도로가 넓어졌습니다. 그럼 넓어진 거면 여기다가 근생 창고, 공장, 원룸 다 지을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240평 정도 되다 보니 건물 두 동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원룸 두 동 올려도 충분히 사이즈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옆 땅 보시면 이렇게 성토를 해놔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해놓고 하시면은 이 땅의 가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청정마을이다 보니까 뒤에 보시면 이렇게 단독주택지가 엄청 저 멀리까지 잘 돼 있죠. 그리고 이 땅이 좋은 호재가 이 땅이 많습니다. 호재가 많은데 바로 여기서 쭉 도로 타고 쭉 올라가면 여기가 이 도로가 메인 도로고요. 바로 이 땅에서 바로 이 동그라미 친 이유는 여기가 바로 ICS, 당진의 새로운 IC가 뚫립니다. 1km 정도 곳에 바로 IC가 뚫리는데 바로 요 당진 JC에서 끊긴 게 여기로 쭉 가서 대산까지, 서산에 여기 대산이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현대 오일뱅크도 있고 KCC 여러 가지 대기업들, LG화학, 여기 코오롱, 여기가 다 이렇게 기업들이 있는, 대기업들이 있는 곳까지 고속도로가 뚫리는데 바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뚫립니다. 이 땅 바로 옆에 밑에 뚫립니다. 바로 남쪽으로 뚫리기 때문에 앞으로 이 땅 주변, 제가 항상 IC 뚫리는 예정이 3km 이내 투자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창고 공장도 많고 보시면 바로 시내에서 가깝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보시면 이 땅에서 이제 이 하얀색 도로 타고 쭉 가면은 바로 2km만 가면은 바로 시내가 접근되고 바로 여기 시청 보시면 소방서, 경찰서 여기 다 있습니다. 요 앞에. 예. 입지가 아까 매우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8천만 원짜리 좋은 땅을 소개해드렸고 둘 다 땅이 좋기 때문에 뭐 먼저 하신 분이 임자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위에 연락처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땅, 그리고 이 땅 마지막 땅은 제가 실제로 가서 찍은 영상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좀 급하게 찍느라 영상을 준비를 못했는데 저한테 문자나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찍은 영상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박땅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